안녕하세요. 소백산 도깨비입니다. 오늘은 아, 이 야산으로 섭주와 뭐 지치 산행 도중에 이 하늘타리, 하늘수박이라 그래요. 요거 하늘수박이 좀 달린 걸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았었는데 좀 어려요. 어, 작년에 한 몇 개 정도 봐두고 갔는데 어떤 분이 와서 다 채취를 해 가셨네. 하늘수박은 어, 요렇게 이제 안에 또 동그랗게 이렇게 열매가 열어요. 박쥐, 박처럼. 요거는 지금 어려서 좀 열지를 않고 있어요. 오늘 하늘수박에 대해서 한번 우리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취하는 장면과 우리 김 사장이 채취하는 장면과 같이
이것도 큰데.
하늘수박이나
응.
음, 같이 이제 효능 효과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땅이 많이 안 늘었다, 그지?
땅 터뜨려
어, 이거 웅다리인데, 그지? 음, 눈이 좀 커졌습니다, 여기. 아, 저도 다 키웠네, 누가, 그지? 그 칙이다, 그거는.
이 칙이고, 요거는 안타기고.
음, 음, 칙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는 김 사장은 여자들 갱년기에 와빠 이라래, 그지? 이거 가지고 해. 네. 이제 산행 시에는 모든 작업이 이제 다 틀려요. 저희들 이제 하수 작업할 적에 괭이를 이제 산소로 밝혀서 아, 이렇게 사용하는 요거 아주 좋습니다. 요거와 그 다음에 이제 일자 도라이바, 그리고 전지가위, 전지가위 필수품이에요. 일단 화이팅해서 한번 캐보도록 하자고, 김 사장. 어? 음. 열심히 파고 있는 김 사장. 하, 이렇게 하늘수박은 아, 높은 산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길가나 인도길, 음, 밭가 뭐 이런 두로 이제 자생을 해요. 여기가 작년에 저희들이 꽤 많이 보고 갔는데 와보니 누가 설거지를 다 해가셨네. 어? 아, 김사장 돌아해봐. 오늘 저 형수가 저 하늘수박 담금주를 하나 한다 해서 찬조 출연했습니다. 형수 왔다 저 뭐야 저 하늘수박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예?
나는 몰라요.
네이버를 열어서 <laughs> 하라고 항상 김 사장이 하던 건데, 아, 여긴 눈이 아직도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아, 위에 대가리는 좀 직은데 밑에 꽤 굵다, 그지? 아, 이건 큰 거는 막 십 킬로까지 나가.
큰, 큰 아니지, 이거.
어, 그렇지. 큰 거는 막 저번에 그 저쪽에서 저 경상도 쪽에서 진짜 사람 몸통만 했겠어, 이거. 개 잘못 건드려 가지고 아이고 안 캘 수도 없고. 요거는 당금용으로 딱 좋다, 그지?
음.
오늘 사이즈가 딱 좋네.
너무 커도, 아우.
어. 형수님 당금용으로 딱 좋아요.
네.
아, 희한한 거거든. 하나 딱 남았네. 응? 김 사장. 그지?
안, 아니래갖고, 아니래서 안 타고 가잖아.
어, 밑으로 못 뽑고, 그지?
응.
야, 당금 잘지 애로사항 있겠는데, 저거. 저,
아니래.
와, 어,
어, 저 분질러 가지고서는 꺾어 넣어야 되나?
어.
김 사장.
어우, 뭐, 술, 이 술잔값이 만만치 않더라고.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이 내용에 비해서 없잖아. 그게 없어. 그지?
응.
칙이잖아, 그지? 야, 많았었는데, 여기. 이, 이 정도면 하늘타리 수준으로는 완전 애기 수준이거든요. 박도 안 열렸어. 박 열은 걸 좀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물러가지고 잘 터집니다, 저기 살이. 저희들 내륙지방에는 이게 좀 귀해. 김 사장, 그지? 이쪽으로는.
사냥 왔을 때는 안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들이 사양터거든요. 이 위로 쭉 올라와서. <laughs> 올해는 한 번도 안 돌았다, 야. 우리 저 영포의 동지들이 처음으로 바꿔 들어왔네.
꿀 갖고 왔어.
어, 아유, 금방 나가자. 푹푹 터져, 저기. 아, 모양이 이뻐, 저기, 그래도. 담금 해놓으면. 이 도수 이건 센 걸로 해야 돼요. 야?
응.
한 삼십오 도 이상으로 해야지. 안 그러면 뿌옇게 일어난다고. 말라가지고. 김사 이름 뭐, 이 천 뭐라 그랬더라, 이게?
이게,
하늘타리, 이름이?
아니, 뭐, 천하, 천하담인가?
하늘수박. 어, 하늘수박, 하늘타리, 천하삼.
천하담.
천하삼, 그지?
어.
분말로도 내다 먹고, 그지?
어.
저리 형수 다 깨져.
아, 저 뿌리가.
당이 좋다 그러는데, 잘 모르,
에?
음, 당뇨도 좋다 그러고.
음, 정말 내가 그런 당이 좋다는,
먹을 사람 딱 한 사람 있네.
<laughs> 아니, 형수 지금 이 드라마를 촬영하고 있는데, 그 실명 거론하면 곤란하다고. <laughs> 김사장 맞지, 그지?
음.
<laughs> 아니, 당뇨 좀 다 있어요, 인간 사람들.
요즘은 당, 고혈압 없는 사람 뭐 거의 없지.
우리 김 사장이나 나나 우리 없지.
아, 이거 치겠다, 치.
음.
우리는 산에 많이 다니니까. 아, 나도 좀 아슬아슬하더라고, 요즘에. 술 많이 먹어서.
아, 고혈압이 문제야, 그지?
고혈압 뭐, 당뇨 다 문제.
어, 아유, 왜 관리가 안 되니까.
아우, 이쪽, 이쪽으로 갔네?
칙 좋다야. <laughs> 어디로?
이쪽으로 타야 돼. 이쪽으로 가.
저쪽으로. 자, 조금 왔다 다시 마무리해서. 아주 작은 하늘수박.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이십오, 아, 삼십, 오십. 아유, 찍어도 이 정도야, 이게. 하늘수박은. 제일 아기급인데, 그지? 아, 김사장 열심히 파. 술병 들어가는 게 없어, 이거. 나 저번에 그, 저, 저, 경상도 쭉 가가지고 있잖아. 길 잘못 건드려가지고. 아유, 막, 막 튀어. 술, 술병하고 술값하고 있잖아. 한 사십만 원 들어간 것 같아, 이거. 맞췄어. <laughs> 병을.
이거 맞춰야지, 크네.
아이고, 그 끝내니 딱 선물 줬다니까. 해결 방법이 없어요, 형수. 뭔지 알죠?
그러니까 이제 맞는 제작 좀 해야 되겠네.
어. 그런데, 뭐, 산삼이나 뭐 하수오나 이러면 제작 주문하겠구만. 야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그다지 사람들한테 인기도 없는 건데, 뭐 약은 좋아도, 그지? 야, 삼십 분째 지금
계속 굵기가 변함이 없는데.
그런다고? 야, 곤란한 사이즈인데 굵어지지도 않고, 그지?
음.
아, 이거 누가 다 캐했을까, 김 사장?
모르죠.
한 열, 큰 거 열 뿌리 넘었는데, 그지? 제일 조그만한 놈 하나만 내비뒀네.
이건 내가 못 본 것 같아.
이, 이 사이즈 요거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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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굵게 하나 딱 올라온 건데, 요 하나가거든, 요렇게. 이 정도인데, 뭐, 그지? 이게 올라오면 형수 있잖아요. 한 가지가 이게 한 삼십 개가 올라온 게 있어, 막. 이십, 삼십 개. 그러면 몸통만 해. <laughs> 그지?
응.
씨발. 아유, 죽는다니까. 연에 빠져가지고, 캐다 말고 툭 터지고 그래, 툭 터지고. 신기하지, 이것도 보면. 계속 또 한번 캐보자고. 마무리까지 잘해보자고. 난간에 부딪힌 하늘타리.
여기를 타라 그러네, 여기를.
야, 저 암이 저기 보통 큰 암이 아니에요, 지금. 뒤로 다 붙었어, 여기까지.
이쪽으로 붙었으면 이쪽으로.
여기를.
어, 살살 한번 파보자고. 어, 형수 아래 이거, 야, 약 물러가지고 툭 하면 뚝 부러져.
예.
밑으로 내려가, 이쪽으로. 응.
그 밑으로.
응, 응. 응. 안 그래.
야, 길다, 야, 나. 찔찔이네.
음.
이게 뭐, 원칙
아이, 잘라내자고, 김 사장. 가슴 아프지만 형수, 여기서 해결하자고요.
아니, 하는 데까지 해봐.
한번까지 해보자고요. 끝까지 해보잡니다. <laughs>
야, 이거, 파나면 이거 파나면 딱 끝인데.
저 뒤, 김 사장 뒤를 한번 파보자고. 뒤를 파가지고 밑으로 한번 더 내려가 보자고. 그, 그 뒤에, 그 위쪽에. 어. 저 뒤에. 잠깐, 잠깐, 형수, 그거 저, 깨이 좀 줘봐요.
이,
깨이 밝은 거.
발품,
밝은 거. 그렇지. 저 뒤에를 한번 조져봐. 하, 이게 뭐, 이 골치 아파. 좀 몽실몽실 안 오면 모양이 이쁘겠는데.
여기도 암인데, 응, 여기도 암인데.
어? 거기도 암이네. 다 암이네. 암 아닌데, 거기밖에 없네. 그게 골드 같네, 그지?
여기,
하소를 이렇게 했으면, 아유.
끝이지.
어, 안 돼, 안 돼. 더 파보고, 조금 더 파보고. 저쪽 길가에 있는 거 하나, 됐다 큰 거 누가 캐왔더라고. 그지?
응,
드론 입구에.
응.
아, 그건 진짜 컸는데, 씨.
이렇게 파먹어 밑으로 내려갔으면 괜찮은데.
어, 안 밑에 내려갔지.
이게 돌이니까 밑으로 이렇게 뻗은 것 같은데?
어.
양쪽으로 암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오늘 저 열매 열린 거나 좀 한번 더 보여드렸으면 좋았을걸. 그걸 못 보여드렸네. 아이.
장근데 열 대인데.
아유, 컸어.
응.
밑으로, 저 밑으로 해서, 그지?
응.
깨어르게 됐잖아.
여러 뿌리 있었는데.
음. 이건 어떤 분이 못 보고 그냥 갔나?
대군 잘 오서 뭐 내리고 있는지.
어.
캐다가 힘드니까 그냥
어찌 나온 것 같은데?
어, 나온 것 같아.
아무래도 되네.
그지?
응.
다 빠진 것 같아.
이렇게 사서 파면 되겠네.
음. 아유, 이것도 다 캐기 힘들어. 나는 이거 다 캐본 적이 없어.
밑으로 뻗었다.
어, 쭉, 밑으로 내려가자.
더 내렸어?
응.
여기는 유일하게 땅 가려줬네.
영하 계속 십오 도 막 이십 도 가까이 내려갔는데 조금 얼고 말았네, 그지?
계속 추워지면 문제지, 문제.
주추는 어디 가면 많을까? 사장. 응?
응?
주추는, 지치는 어디 가면 많을까? 없지?
열심히 댕겨봐야지. 열심히 아들을 잘 쳐야지, 뭐.
바꾸면 살아야지. 능이 따던 그 시절로.
아유, 씨. 삼도 그렇고, 글렀어. 이 겨울은, 형수, 겨울에 이 약초꾼들한테는 겨울은 이 야생 동물하고 똑같아요. 억지로 숨만 붙이고 살아. <laughs> 먹고 살 게 없어. 여름도 맨 마찬가지고.
야, 요, 요, 사이로, 돌멩이 딱 사이로 딱 아주.
그러니까 골 때리네.
기억이.
그거 살려야지 이쁜데, 그지?
생, 생명력이
음, 팔 미터까지 살려보고.
야, 이거 형수 일 미터 넘는데 이거 술병 이거 어디서 구해요?
제작 주문 해야죠.
술병 이십만 원.
<laughs> 술값.
술병.
술병값, 술, 그러면 삼십오 도 담그면 이것도 이십만 원 내가. <laughs> 아유,
야, 저 밑으로 떴지.
자, 어?
가늘어지잖아. 가늘어지잖아.
아, 가는다고?
잘하면 다 캘 것 같은데?
어.
아,
야, 김사장 인내력 있어.
그러니까.
김사장하고 나하고는 삼캘 때만 하다요. <laughs> 다 끊어 먹어, 씨.
아, 뭐든지 콤비예요.
어, 우리 저 석포공방님이 말씀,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어렵게 봐가지고 삼을 그렇게 캐냐고.
바늘하고 실이.
<laughs> 이상하게 안 돼. 아, 김사장하고 나하고 이십오 년 조만할 때부터, 그 낚시하고 그럴 때부터 하면 조만할 때 계속 같은 콤비지. 거의 한 사십, 한 오십 년 조만할 때부터.
어우, 밑으로 계속 나가네요.
아유, 안 돼, 안 돼, 김사장.
조금만 더 파고, 그죠?
어, 그럼, 그러면은, 이 여기를 좀 더 파서, 일로, 여기를, 여기를 파자, 여기를.
조금만 더 파고.
이쪽으로.
음, 좀 넓게, 넓게 파갖고.
야, 조금만. 어. 아, 도저히, 도저히 안 됩니다. <laughs> 김사장, 마무리 짓자고.
음.
그지? 아, 돌틈으로 들어가서 도저히 안 돼요. 저 칼로 끊어, 끊어. 바짝 더 밑에까지. 좀 더 밑에까지. 네, 어, 도저히.
아니, 돌이야, 아니야. 옆으로 터지면 먹어 들어가더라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끊었나? 마무리 지었는 거야, 지금. 아, 안 돼. 도저히 못 해요. 그 밑에 꽤 굵은데.
어, 밑으로 근데 여기 암이 나갖고. 힘들어.
어, 안 돼. 됐어, 됐어. 형수 요 위에 잡고. 길어, 지금. 이게, 이게, 애, 애기라도 위에를 잡아야지. 중간 잡고. 들어줘야지. 그 위엔 다 탔어. 응. 자, 잡아줘. 위를 잡아요. 자, 들어가자. 살짝 올려보자고. 형수 위에 잡아. 자, 위에 잡아.
간다, 간다, 간다.
내가 이게 얘기하는 게, 김 사장, 유튜브를 보면 이어서 하는데, 이래.
여기가.
니는 사람들 얘기할 때 명령조로 얘기하냐? 이래 내보고. 맞나? 형수 맞아요? 야? 야, 어디 보자.
아, 심각해요, 지금.
아, 자, 들어와요. 음, 자, 잘 들어봐.
가서 부러져, 부러져. 아,
끝끝내는 다 못 캔 하늘 수박. 어, 밑에, 밑에 모양 이뻐지는 건데, 그지?
여기가 굵, 더 굵어지는 건데. 응. 더 이상 뭐 캐지를 못하는 거야.
아, 어쩔, 어쩔 수 없다.
죽지는 않은데.
어, 모양 이쁘네. 그래서 당금도 하나 나오겠다요. 야? 형수.
예.
하나 나와요.
여기 꼬부라져 갖고, 여기.
응?
아, 그건 잘라내고 어떻게 잘 담아봐야지, 뭐. 자, 어. 어, 형수 다리 부러져, 그거는.
죽지는 않아.
그건 걔는 노박 부러져.
하늘 수박과 김 사장과
형수 한번 서봐. 형수 키가 아이고, 딱 형수 키네.
형수.
그러네.
<laughs> 맞네. 형수 키 공개하면 곤란하니까 공개하지 말고. 어. 야, 아, 좋다.
좋네, 그죠?
잠깐, 잠깐, 잠깐. 아, 뭐 굵진 않아도.
형수 잘 잡았어요. 대박, 올려놓고 시켜놓고.
어, 형수 이게 하늘 수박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자, 좀 이따가 이 다음이나 네이버를 열어서 우리 설명을 드리자고. 이거, 야, 김 사장, 저 대가리 조금 잘라서 여기 씨 말란 것 같으니까 한번 넣어주고 가자고.
그런 거야, 그죠?
어, 맨 끝에 어, 어, 잘라놓고 지금 묻어놓고 그 위에다가, 음, 그거 좀 잘라서 저 위쯤에다가 어디, 어, 묻어.
잘라놓고, 여기, 여기 나네. 여기, 여기. 어디다, 어디다 또 놓고.
아예 안 얼어요.
뭐예요?
우리 예전에 누가 부탁해서 이 씨를 좀 구해달라 그랬는데 씨가 없어요 지금. 아, 절단 났습니다. 복구하고 하늘 수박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좀 이따 우리 형수님이 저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수박 채취를 완료했습니다. 연장은 이렇게 갖추고, 이 하늘 수박은 아, 양지 바른 곳이나 야산 그리고 길가 인도길 쪽으로 이제 주로 자생을 해요. 그리고 이거 채취할 때 잘해야 된다고 이거. 왜냐면 싹대 이렇게 하나짜리가 이렇게 커요 이게. 그래서 이제 잘해야 돼요. 오늘은 이게 우리 형수가 자, 얼굴은 여기만 나오게 하라 합니다. 왜냐하면 쪽팔리다고. 뭐 괜찮은데 자꾸 쪽팔리다래. 괜찮아 그죠? 음, 그래서 저거 뭐야 저 효능 효과에 대해서는 자, 우리 형수가 네이버를 열고 다음을 열었어요. 네이버를 열었어요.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를 열고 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반떼 엠디가 왜 나와? 형수님, 자, 하늘타리 하늘수박에 대해서.
하늘타리 하늘수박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혈당 조절에 효과가 있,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관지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변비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균 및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장 기능 강화 및 부종 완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면역 기능 강화에 있습니다.
아씨, 만병통치약이네.
여덟 번째, 지혈 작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이버에 나와 있어요.
오호. 어,
그리고 또 보면 이, 여기서 또 더 좋은 효능이 또 있어요. 항균 작용, 해열, 해독, 지갈, 배농, 염증, 목구멍이 아프고 곪을 때.
배는 뭐예요?
배농 저도 모릅니다.
김 사장 배는 뭐야?
배, 배에 고름 잡히는 게 아닌가?
그럼 죽, 죽는 거잖아, 그거.
그리고 황달,
농, 농이라면 고름 잡힌다는 농이라잖아.
그렇지, 야.
배에 고름 잡힌다는 거지.
우리 어머니 씨 간에 농 잡혔잖아요. 죽을 뻔했잖아, 어머니.
어.
아유, 씨, 개고생했어.
황달, 부스럼, 당뇨병, 이뇨, 기침, 가래, 추위로 인한 폐병, 추위로 인해서 폐병이 있는 게나요?
당뇨, 어, 당뇨 좋다 그래서요. 아, 오직은,
어, 변비, 천식, 협심증, 종기, 유즙 분비 부족, 유즙 분비, 분비물에 부족하는 토혈, 피를 토한다는 거잖아.
아, 이 젖이, 젖이 덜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코피.
코피, 진통, 식도암, 유방암, 폐암의 효력,
아, 암에 좋네. 보니까 암에 좋고.
만병통치약입니다.
아, 언니, 좋네. 천화분.
말한 건 천억 원이야, 그죠?
어, 말하면, 아우, 춥다.
가능한 거.
형수. 자, 여기까지 와가지고, 음, 하늘타리 차 만들기.
천억 원 만들기.
요런 건 이제, 이제 우리 저 시청자분들이 이제 네이버를 이제 보시고 대충 다 맞아요.
네, 네이버에
이게 보니까. 술 담그는 법.
참.
수박을 말고 뿌리를 담그는 법.
뿌리를 담는 법이,
음. 수박, 그거 넘겨요. 간 기능을 도와주고 구갈 변비. 아, 이거 뭐 간 기능 좋고 정력 좋은 건 안 나오네. 이상 끝. 술 담그는 건 제가 이제 봤을 적에 뿌리 담그는 거는 좀 독한 걸로 담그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조금 말라야 돼. 이게 막 뿌옇게 일어나더라고, 김 사장, 그지? 그래서 요것은 당, 어, 뿌옇게 일어나요. 형수, 뭔 얘기인지 알죠?
예.
어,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 형수 한마디 해줘요.
아, 필요하신 분 주문하세요.
<laughs> 없어! 뭐 주문 어떻게, 뭐 캐지를 못하는 걸. 자, 없습니다. <laughs> 우리 특별 주문 우리 저 형수가 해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씨를 좀 구해달라고 예전에 부탁했는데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 와서 보니까 다 캐갔네, 이거. 아, 김 사장, 그지?
저쪽서부터 쭉 있었는데.
아, 이거 술 담근 거는 뿌리를 캐내서 말린 다음, 응, 담간, 담근주
그러니까, 예. 말라야 돼, 이게. 근데 자세가 안 나오니까 이게 그냥, 그냥 담가요. 자세가 나와야 되거든. 이뻐야 되거든. 이상으로,
삼 개월 뒤에 마시면 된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하늘타리 수박의, 하늘수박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우리 저 형수님께서 일장 연설을 하셨습니다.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형수, 뿌이 한번 해요. 자, 뿌이. 김 사장도 뿌이 한번. 뿌이. <laughs> 자, 끝.
가자고.